帰ってきたぞ。我が友たちとな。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신작 게임 엔딩 클리어 리뷰 타이틀 주인공은 2023년도 끝나려면 아직 한참 남았지만 RPG 한정 올해의 게임이라 불러도 될 것 같은 녀석이자 전작을 뛰어넘은 후속작 옥토패스트래블러2입니다. 스퀘어에닉스의 신작 게임 옥토패스트래블러2는 23년 2월 24일 엑박을 제외한 모든 플랫폼으로 출시했고 가격은 69,800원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본 작품은 모든 플랫폼에서 최적화가 잘 이뤄져 있어서 어떤 플랫폼을 선택하더라도 문제없다고 생각하지만 조금이나마 선명한 해상도와 빠른 로딩 속도를 원한다면 차세대 콘솔 플스5 버전이나 PC 스팀 버전을 추천드리며 저처럼 RPG 장르는 편안하게 해야지 마인드를 지녔다면 닌텐도스위치 버전을 선택하셔도 만족을 하시게 될 겁니다. 물론 제가 RPG 한정으로 스위치 휴대 모드를 선호하기 때문에 플랫폼 부분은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옥토패스트래블러2는 RPG 장르이며 회차 플레이는 아쉽게도 존재하지 않지만 높은 콘텐츠 볼륨을 지닌 타이틀이기 때문에 공략 없이 순수하게 혼자 엔딩까지 달린다면 저처럼 90시간 이상 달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맨땅에 헤딩하며 즐기는 타입이지만 본 작품은 초반에 감을 잡지 못하면 꽤나 헤맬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난이도도 RPG 입문자분들에게는 조금 힘겨울 수 있으니 초반에 플레이하면서 갈피를 못 잡고 어렵게 느껴진다면 간단하게 팁이나 공략을 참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옥토패스2 리뷰 시작해볼까요? 이 게임은 특별하게 총 8명 주인공으로 되어 있어서 처음에 맘에 드는 캐릭터를 선택하여 진행하게 됩니다. 다른 RPG 게임들과 달리 선택하지 않은 남은 캐릭터를 2회차 때 다시 시작해야 하거나 사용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단지 먼저 프롤로그 스토리 시작할 캐릭터를 선택하는 거라 개성 넘치는 8명의 캐릭터 선택창에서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8명의 캐릭터 스토리는 개별적으로 진행되고 원하는 캐릭터 파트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지만 아쉽게도 챕터마다 고정 레벨 제한이 있기 때문에 자유도 부분은 제한적일 수 있어 아쉽게 느껴질 수 있으나 개성 넘치는 8명 캐릭터를 빠짐없이 육성하게끔 만들어줘서 플레이하면 할수록 게임에 빠져들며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크로스 스토리나 서브 스토리 등도 있는데 이번 작품은 전작 대비 스토리 진행, 파트, 전개 속도 등 퀄리티가 매우 높아져서 전투가 아닌 스토리 부분에서도 몰입하며 빠지게 만들어줘서 극찬도 아낌없이 남발하실 거예요. 전투는 4인 파티 구성으로 진행되며 육성은 흔한 leveling 시스템을 채택했지만 각 캐릭터 고유 스킬이나 포지션이 명확하기 때문에 필드 탐험이나 전투에서 파티 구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캐릭터마다 고유 직업과 추가 직업을 자유롭게 부여할 수 있어서 유저 입장에서 육성 부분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필드에는 장비나 스킬 등을 획득할 수 있어서 물 흐르듯 월드 맵을 탐색하며 여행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캐릭터 leveling은 자연스럽게 높아지다 보니 RPG에서 빠질 수 없는 노가다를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나중에 히든 보스는 레벨 노가다가 조금 필요할 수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월드 맵과 챕터 구성이 유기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보다 게임을 몰입하며 빠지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육성이나 파밍 관련 요소들은 지겹게 느껴지시지 않으실 테고 여러모로 제작진의 엄청난 내공을 게임하면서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진심 1시간은 순식간이거든요.
하신 분들은 모두 인정하실걸요? 전투는 JRPG 정체성을 잘 반영하고 있어서 예전 명작 게임을 플레이했던 추억과 마주하게 되실 텐데 만약 파판이나 드퀘와 같은 작품을 즐겨하셨다면 옥토패스도 매우 만족스러운 게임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더군다나 게임 내에서는 캐릭터 추가, 직업 선택이 자유로워서 전투 부분에서 완전히 다른 패턴으로 캐릭터를 활용할 수 있고 encounter와 저력 시스템과 직업과 파티 구성원에 따라서 난이도가 급격하게 낮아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전투와 육성 시스템을 활용한다면 챕터마다 등장하는 마지막 보스전이 정말 재밌으실 테고 또한 전투에서 타격감과 사운드 효과도 RPG 장르에서 탑급이라서 전투에서 느낄 수 있는 게임성 하나만큼은 부족함이 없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H2D 그래픽과 비트 사운드는 올드 유저의 향수와 감성을 극대화시켜주는데 각 캐릭터의 마을에서 잔잔히 들리는 멜로디나 전투에서 느낄 수 있는 웅장한 사운드 효과, 그리고 열혈 성우진의 캐릭터 보이스 음성 등 정말인지 극찬을 아무리 해도 부족할 수 있는데 특히 저처럼 어렸을 때 팩으로 언어도 모르는데 재밌다고 밤새가며 파판4 작품을 하셨다면 이번 옥토패스2 퍼포먼스에 감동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모든 부분들이 촌스럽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도트 그래픽이야 처음이라면 취향에 따라 갈릴 수 있겠지만 사운드 하나만큼은 모두 인정하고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까지 제가 극찬을 하면서 게임 특징들을 살펴봤는데요. 아무리 잘 만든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단점이 없을 순 없겠죠? 그럼 지금부터 조금은 아쉬웠던 점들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게임 내 월드 맵인 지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각 캐릭터 스토리 챕터를 이것저것 진행하다 보면 어떤 거점이 어디인지 기억이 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지도에서 특정 위치가 어디였는지 찾아봐도 희한하게 원하는 곳만 보이지 않는 경우가 은근 있었는데 저는 중반부까지 이 부분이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건 제가 워낙 길치여서 더욱 그랬겠지만 게임에서 더 많은 지점을 빠른 이동해주거나 아님 세부적으로 분류하여 보기 쉽게 해줬다면 원하는 곳을 쉽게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두 번째로 아쉬웠던 점은 서브 퀘스트였는데 메인 챕터와 크로스 스토리는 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지만 서브 퀘스트는 목적지를 직접 찾아서 클리어해야 하는데 이 경우 NPC 대화를 통해 힌트를 캐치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지루하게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전설급 무기나 방어구들은 보상 때문에 쏠쏠했지만 서브 퀘스트는 찾는 것도 귀찮았지만 재미를 못 느껴서 그런지 그냥 단순하게 쉽게 만들어줬다면 좋았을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는 상점 관련 부분인데 각 지역에 위치한 상점에서 판매하는 것들이 다른데 이게 후반부 가서는 크게 불편할 부분이 없었지만 중반까진 필드에서 장비들을 구하거나 사야 하다 보니 이 점이 초반에 특히 조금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한 아쉬웠던 부분들은 지극히 주관적이고 공유를 하고 싶은 마음에 가볍게 말한 부분들이니 웃고 넘어가 주세요. 워낙 잘 만든 작품이라서 저에게 있어서 단점이 잘 보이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들이 아쉬웠는지 궁금하네요. 흐흐.
그럼 라스트로 옥토패스2 총평과 추천 대상을 살펴볼까요? 본 작품 전반적인 게임의 완성도는 정말 훌륭했고 8명의 캐릭터 스토리 라인도 탄탄하여 볼거리가 많았고 지난 작품을 여러 방면으로 진화시킨 면도 팬으로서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오픈 월드 위쳐처럼 콘텐츠가 풍족하게 느껴졌기에 이번 신작 옥토패스트래블러2 점수는 95점을 주고 싶습니다. 끝으로 이번 작품을 추천드리고 싶은 대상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 고전 명작 RPG를 좋아하는 분들입니다. 옥토패스2는 클래식 RPG 게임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현 시점에 맞춰 업그레이드하여 탄생시켰기 때문에 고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만찬으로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추천 대상은 RPG 입문자분들입니다. 이 작품은 JRPG 근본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시스템이 어렵지 않고 시리즈가 이어지지 않는 단편이라 RPG 게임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추천 대상은 2D HD 그래픽에 관심이 많은 분들입니다. 최근 들어 2D HD 타이틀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 라이브어라이브, 트라이앵글스트래티지 등을 하면서 고전으로 느껴질 수 있는 도트 그래픽에 빠지셨다면 현 시점 가장 세련된 그래픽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옥토패스트래블러2가 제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하신다면 옥토패스트래블러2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신작 게임 리뷰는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정보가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